자, 우리 여덟 번째 질문 함께 해보겠습니다. 설문조사, 다양한 문화에서 수행이 돼. 여기 문장이 이제 conducted 하면 수행된이고 어디에서? 넓은 범위에서, 문화의 넓은 범위에서 이기 때문에 여러 다양한 문화에서 실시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설문조사는 밝힙니다. that절을 밝혀요. 검은색이 여겨진다. 악마와 죽음의 색깔로 사실상 모든 세상에서, 전 세계 모든 곳에서. 자, 여기서 주어는 surveys 였으면 복수기 때문에 reveal 동사에는 s가 붙지 않고요. reveal의 목적어로 that절이 나왔네요. 그죠? 여기서 쓰인 is seen as는 뭐뭐로 여겨지다 이고 원래 see A as B 하면 A를 B로 여기다 라고 쓰입니다. 이거의 수동태형이죠. 그리고 all corners of the world 전 세계 이런 뜻이 됩니다. 이런 부정적인 연관성. 자, 이런 부정적인 연관성에서 이 this가 가리키는 건 뭐예요? 그렇죠. 검은색이 이제 악과 죽음으로 이어진다는 이 부정적인 연관성은 뭐뭐로 이끕니다. lead to 뭐뭐로 이끌다. 몇몇 흥미로운 결과로 이어집니다. 여기서 결과는 우리를 흥미롭게 하기 때문에 ing를 쓰고 있죠. 프로 스포츠 도메인 분야에서 우리가 요청했을 때 응답자 한 그룹에게 뭐 하라고 요청했을까요? To rate, 평가해 달라고. 프로축구팀 유니폼의 외양을, 그러니까 겉모습을 평가해 달라고 요청했을 때, 그래서 여기 ask는 5형식 동사이고 group of respondents 목적, to rate 목적격 보어로 쓰였습니다. 이랬을 때 그들은 판단했습니다. 저것들, 자, 어떤 저것들인지 잘 따라와 보세요. that부터 관계 대명사입니다. 주관대입니다.
어떤 저것들이냐? 적어도 half black, 절반이 검정인 저것들. 이 to be the most bad, mean and aggressive looking. <clears throat> 가장 나쁘고, mean은 비열한이란 뜻이에요. 비열하고 aggressive 공격적인, looking 외향일 거라고, 외향이라고 판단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they는 한 그룹의 응답자들을 얘기를 하겠죠. 그리고 여기 judged도 5형식 동사기 때문에, 몇 형식 동사? 5형식 동사기 때문에 얘가 those가 목적어, to be 여기가 목적격 보어가 됩니다. 이러한 인식들은 영향을 미칩니다. In turn, 결과적으로 어떻게 영향을 미치냐? 어떻게 특정한 행동, 수행된 검은 유니폼을 입은 팀에 의해 수행된 특정한 행동이 여겨지는지 보이는지인데요. 여기 보세요. In turn 같은 접속사는 중간에 낑겨 들어간 거고 얘를 빼고 우리 문장을 생각해야 돼요. 문장 분석해 보면 얘가 주어가 되겠고 influence가 동사가 되고요. 이 how절이 목적어 절입니다. 목적어 절에 지금 간접 의문문이 들어온 거고요. 그래서 how의 specific actions 주, performed부터 teams까지는 앞에 있는 주어를 꾸며주고 are reviewed 얘가 동사가 되겠군요. 우리는 보여줬습니다. 훈련된 심판의 그룹에게 두 개의 비디오 테이프 중에 하나를 뭐에 같은 공격적인 플레이에 한 축구 경기에서 일어난 같은 공격적 플레이의 두 개의 비디오 테이프 중에 하나를 보여줬어요. 자, show는 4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group of trained referees는 뭐뭐에게이기 때문에 간접 목적어. One of two video tapes부터 game까지는 DO 뭐뭐를입니다. 보여줬어요. 근데 이 두 개의 테이프라 그랬잖아요. 그 중에 하나는, one 하나는 뭐 하고 있어요? 그 팀이 wearing white. 하얀 색깔을 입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것이 검정색 옷을 입고 있어요. 이 it은 앞에 있는 the team을 또 쓰기 싫어서 써준 친구겠죠. 그 심판들, 블랙 유니폼 버전을 본 심판들은 평가했습니다. 그 플레이를 훨씬 더 공격적이라고. 뭐보다? 하얀색 유니폼 버전을 본 것보다, 본 사람들보다. 그래서 여기서는 주어 the referees가 되겠고 who는 주격 관계 대명사겠죠. 동사는 rate인데 요 rate라는 단어도 이런 표현이 있기 때문에 여기 as가 쓰였고요. 여기서 쓰인 이 much는 뒤에 있는 more aggressive를 강조해주는 비교급 강조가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서 쓰인 이 who도 주격 관계대명사겠죠. 이런 편견의 결과로서 그것은 놀랍지 않습니다. 이때 it은 가주어일 거고 동사는 is는 아시겠네요. 놀랍지 않아요. 자, 진주어 여기 나옵니다. 배우는 것은 놀랍지 않대요. 뭘 배우느냐? 이 to learn 안에 that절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learn의 목적어입니다. 팀들, 어떤 팀들이냐? 블랙 유니폼을 입은 팀들. 이때 that은 주격관계대명사군요. 이때 that은 접속사 that이군요. 네. 블랙 유니폼을 입은 팀들이 have been penalized, 페널티를 받아왔다는 것. 상당히 더 많이 평균보다. 자, 이 that절 한번 잘 보시면 여기선 그 전체 주어가, 진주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 건 아시겠어요? 네. 그리고 이 to learn의 목적어로 that절이 들어갔고 그 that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 거예요. 색깔이 좀 여러 개라 정신은 없지만 잘 보시고 여기에 이 that절 안에서 주어는 teams고 동사는 have been penalized로 쓰인 거죠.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have been penalized가 나왔으니까 have been 동사 ed 하면 뭐뭐 해 뭐뭐 되어 왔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현재 완료 수동태죠. 네, 여기까지 문표 하나 끝냈고요. 전체 주제 한번 찾아볼까요? 전체 주제는 검은색 유니폼이 주는 느낌에 대한 글이죠. 네. 여기서는 그냥 검은색에 대한 이미지가 아니라 유니폼으로 좀 한정해서 글을 쓰고 있죠. 그리고 글의 흐름 한번 살펴보면 1번과 2번에서는 검정이 갖는 이미지, 일반적인 이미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쓰고 3번부터 3번에서는 실험이 나오죠. 그래서 평가해달라고 했더니 검은색 유니폼이 나쁘고 못되고 공격적으로 보인다고 평가를 했어요. 그쵸?
그래서 4번, 5번. 이거 referee한테도 똑같이 했더니 referee도 공격적인 플레이를 검정색 유니폼 입은 사람들이 더 한 것 같다고 얘기를 했지요. 3, 4, 5, 6. 여기까지. 실험들 이야기고요. 실험의 결과가 뭐예요? 검정 이런 얘기죠. 마지막 7번 문장에서는 그래서 페널티를 더 많이 받는다. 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